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란다 구경 잘 하셨어요? 어, 새로 들어왔는 이 나무가 너무 멋져가지고 얘 배경으로 짜잔! 원피스! 체크무늬 원피스 그린색. 어, 포인트는 여기 단추! 단추가 이렇게 박음이 이렇게 밑에까지 돼 있어서 어, 요게 없다면 좀 심심할 것 같은데 얘가 있어가지고 심심함이 좀 없어졌고 좀 있으면서 약간 발랄하면서도 음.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거, 여기, 여기처럼 목 라인처럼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으면 편한데 얘가 그냥 박음질로 돼 있어서 늘어나지가 않아서 저같이 아줌마들 팔뚝이 굵은 사람들은 좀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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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을 들면 걸린다고 해야 되나? 이, 이 팔뚝살 때문에. 이 팔뚝살. 으, 으. 엄청 굵죠? <laughs> 이, 이 팔뚝살 때문에 다른 건 다 마음에 드는데 근데 요거 한 가지만 흠이라서 어떻게 이거 지방 흡입 수술 할까요? 막 그냥 잘라, 잘라낼까요, 이 팔? <laughs> 그래서 옷이 예뻐서 이렇게 오늘 한번 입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안녕 여러분. 아참, 미정씨 머리 자르니까 어때요? 머리 잘랐는데.
근데 자르고 나니까 좋은 점이, 어, 지금 더워서 머리 감고 나면 말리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기를 때는 자르고 나니까 뭐 드라이 몇 번 딱 하니까 머리도 말라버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